두 대, 세 대, 네 대, <laughs> 다섯 대, 여섯 대,
너무 많지?
일곱 대, 또.
상황해도 될걸?
<gasps> 우와. 여덟 대,
개봉 후에는
아홉 대, 오. 10대, 11대, 또, 12대, 우와, 또, 13대, 14대, 오!
배고파.
잘했어요. 왜 잘하네. 한 대, 두 대, <laughs> 세 대, <laughs> 네 대,
고춧가루 되지? 그걸로는
다섯 대, 또,
고춧가루 넣지 말고? 고춧가루 넣지 말고.
여섯 대.
너무
허, 엄청 큰 소방차다. 일곱 대, 여덟 대, <laughs>
나 아직도 매운 거 잘 먹어?
아홉 대,
아니, 매운 거 좋아하잖아.
10대, 11대, 12대, 13대.
지금 어제 놀 데가 없는데?